안녕하세요. 조믈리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와인은 달달한 이탈리아의 로제 스파클링 와인인데요. 여기 보시면 빌라엠로쏘 돌체라고 써있어요. 이 빌라엠은 이 와인의 이름이고요. 이 rosso는 이탈리아어로 붉다라는 의미이고 이 dolce는 달콤한, 그 sweet한이라는 의미예요. 알코올 도수는 5도이고요. 구입 가격은 10,000원 중후반대입니다. 이거는 이제 워낙에 잘 알려져 있고 시중에 많이 풀려 있어서 구하기도 쉬우실 거예요. 이거는 이탈리아 북부의 피에몬테라는 지역에서 브라케토라는 적포도로 만들어진 와인이고요. 로제 와인이라고 하면 이제 화이트 와인이랑 레드 와인이랑 섞어서 만드는 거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물론 생산자마다 그리고 와인메이커마다 되게 스타일이 다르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적포도 품종을 써요. 그래서 이제 포도 껍질로부터 그 색깔을 추출을 하는데 잠깐 동안만 추출을 해서 이 로제의 빛깔을 만들어요. 이거는 차갑게 먹는 와인이라서 냉장고에 보관해 두셨다가 드시면 되고요. 이제 스크류캡으로 되어 있어서 오픈하기도 되게 편하실 거예요. 그런데 다만 이제 기포가 있는 와인이다 보니까 너무 흔들거나 무리한 힘을 가하면 위험하니까 조심해주세요. 열면은 이제 칙 소리가 날 거예요. 그냥 이렇게 돌려서 오픈을 하시면 됩니다. 카메라에 잘 담길지는 모르겠는데 색이 보이시나요? 되게 핑크핑크하고 영롱하죠. 이렇게 예쁜 핑크빛을 띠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색이 워낙 예뻐서 야외에서 이제 바베큐 할 때 정말 좋고요. 또 워낙 도수가 낮고 달달한 와인이다 보니까 연인들끼리 가볍게 즐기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파클링을 드실 때에는 이렇게 넓은 보르도 잔보다는 얇고 긴 그 스파클링 잔을 이용하시는 게 좋고요. 와인 tasting 할 때처럼 막 이렇게 swirling은 필요 없습니다. 기포 다 날아가요. 되게 달달한 딸기향에 그 장미향이 살짝 이렇게 솔솔 올라와요. 이게 스파클링이긴 하지만 되게 탄산이 연해서 콜라 같은 그런 톡 쏘는 걸 기대하시면 안 되고요. 밀키스 이렇게 말해도 되나? 밀키스보다 살짝 연한 정도? 그냥 부드러운 그런 살짝의 탄산의 터치만 주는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되게 라즈베리나 산딸기 그리고 레드체리 이런 붉은 계열의 달콤한 과실향들이 느껴지고요. 그 빨간색 과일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fruity하고 상큼한 그런 느낌도 같이 가지고 있어요. 아침부터 이렇게 달달한 거 마시니까 되게 기분이 좋네요. 이건 사실 뭐 양념이 안 된 날음식 빼고는 되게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뭐 고기 요리랑도 좋고 전 같은 것도 좋고 튀김 요리랑도 좋고 뭐 생크림 케이크랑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이제 라즈베리나 산딸기 그리고 레드체리 같은 붉은 계열의 과실미들 이런 게 느껴지고요. 이제 끝으로 갈수록 어느 정도의 이제 산도도 받쳐주면서 되게 기분 좋은 마무리를 주는 와인입니다. 여기까지 오늘은 달달한 이탈리아의 로제 스파클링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음에는 이제 스파클링 중에 스페인의 까바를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